쇼핑몰'만'마케팅합니다. 대표 서승재입니다.
팀장 김석희입니다.
쇼핑몰 대표님께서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 들어보는 시간으로, 가장 좀 많이 물어보시는 게 저희가 이제 워낙 블로그 칼럼이나 유튜브 통해서 많이 해야 된다, 신상을 많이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거를 사실 미팅을 오시는 분들도 그렇고 댓글에도 그래도 막 억지로 여러 개를 하는 것보다는 하나하나 괜찮은 걸 열심히 하는 게 낫지 않냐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해서 석희 팀장님의 의견을 말씀해 주시면.
저는 대표님들한테 많이 말씀을 드리는 게 답답함과 열심이랑 그 다음에 대충이랑 효율적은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좀 답답함, 열심.
네, 답답한 거랑 열심히 하는 거랑은 다른 거고 대충이랑 효율적이랑은 다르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근데 이게
너무 팩폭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답답하게 하면서 열심히 한다고 착각하시는 대표님들이 계세요. 근데 이거는 사실 이해하시기 가장 편하게 하나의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데 있어서 내가 비슷한 이미지를 가지고 이 이미지랑 이 이미지랑 비슷한데 구도도 같고 비슷한 감도의 이미지인데 그거를 어떤 이미지를 사용해야 될까를 고민하는 게 이거를 열심히 한다고 착각하시는 대표님들도 계실 거죠.
네.
이유는 비슷한 느낌의 이미지가 소비자들이 구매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구매 영향력이 낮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그래서 운영하시는 대표님이 지금 내가 하는 고민이 소비자들이 구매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구매 영향력이 높은 것인가 낮은 것인가를 조금 판별하면서 계속 업무 리소스를 좀 최적화하는 형태로 운영하시는 게 저는 효율적으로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구매와 관련도가 낮은 업무를 시간을 많이 쓰고 있으면 그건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답답한 거다.
그쵸.
굉장히 뼈 때리는 말이네요.
맞습니다. 저도 업무를 하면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내가 지금 쓸데없는 걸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가. <laughs>
이거는 너무 명쾌한 말이라서 추가 질문이 없습니다.
네네네.
이 답답한 것과 열심히 다르다.
네.
그리고 대충과 효율도 다르다.
그쵸.
이게
결국에는 이 두 가지를 착각하는 것 때문에 매출이 안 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 결론은 이거네요. 하나를 열심히 vs 여러 개를 대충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효율적으로 열심히 하면은 많이 잘할 수 있다.
그쵸.
이거 이해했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걸 해내야 매출이 나는 거고.
맞습니다. 대충 해서도 안 되고 열심히만 해서도 안 되고.
그럼 둘 다 하는 방법은 답답함과 열심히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 대충과 효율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맞습니다. 그게 궁금하시면 그냥 미팅 찾아오시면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내가 행동하는 게 저희 기준에서 답답한 행동인지 효율적인 행동인지.
내가 지금 이 업무가 그냥 답답하게 하는 건가?
네네네.
모르겠으면은 미팅 신청해라.
네네.
알겠습니다.
무료이시니까 직접 오시면 됩니다.
다음 질문.
네.
다음 질문. 자사몰과 플랫폼.
네.
네, 이것도 뭐 저희는 사실은 말을 많이 하는 게 어쨌든 자사몰이 제일 중요하다 하지만 또 미팅 오시는 분들 중에서 플랫폼에서 이미 매출 잘 나오고 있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고 하잖아요.
네.
이제 그런 것까지 다 고려했을 때 자사몰 vs 플랫폼.
저는 이거는 결국에는 플랫폼에서 시작했을 때의 장점과 자사몰에 시작했을 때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우선은 먼저 드리는데, 플랫폼에서 시작했을 때의 장점은 우선 구매 목적을 가지고 있는 고객들의 트래픽을 광고를 하지 않더라도 그대로 끌어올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 되겠고, 자사몰을 했을 때의 장점 자체는 마진율을 많이 볼 수 있다.
네. 네.
플랫폼 수수료를 지불하지 않고서 우리가 가져가는 비용이 높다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반대로 나는 지금 어떻게 사업을 운영하고 있냐에 따라서 내가 초기에 플랫폼에서 시작할지 자사몰에서 시작할지 달라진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내가 마진율을 적게 보고 있는 동대문 0.7, 0.8배 기준으로 그냥 사입을 하고 있는 일반적인 쇼핑몰이라면 구매 목적을 가지고 가격 비교를 하고 있는 플랫폼에서 시작을 하기보다는 자사몰에서 조금 더 내가 마진율을 잘 볼 수 있는 구조로 시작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겠죠. 근데 반대로 공장을 가지고 있다던가 구매 목적을 가지고 있는 고객들에게 구매 설득력이 있는 가격대, 그리고 내가 그거를 마진을 볼 수 있는 환경이라면은 플랫폼에서 트래픽을 먼저 끌어서 시작을 해도 무방하겠죠. 그래서 이거는 내가 0.7, 0.8로 시작을 하고 있는지, 지금 중국 쪽 아니면 공장을 끼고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초기에 시작하는 그 방향성 자체가 바뀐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일단 또 두 가지 다 필수적이어야 되는 건 일단 이미지랑 컨텐츠는 둘 다 좋아야 되겠죠. 네.
근데 그러면은 결국에는 자사몰로 시작해도 광고비 나가는 거 생각하면 사실 플랫폼 수수료 주는 게 더 싸게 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만약에 내가 광고를 하지 않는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검색을 기반으로 남자 청바지라고 쳐서 우리 청바지가 마음에 들더라도 우리랑 비슷한 제품군의 다른 사이트에서 살 수도 있어요. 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아, 추천 알고리즘이 계속 나오니까.
그쵸. 그래서 저희보다 단가 경쟁력이 있는 업체들에서 구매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조금 더 자사몰에서 권해드리는 것 같습니다.
경쟁을 하지 말고 경쟁에서 벗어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자사몰로.
맞습니다.
근데 중국 공장을 가지고 있든 가격 경쟁력을 확 낮춰서 해도 마진을 볼 수 있을 정도의 사업 구조가 갖춰져 있으면은 플랫폼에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
네, 맞습니다. 근데 거기도 자사몰로 시작해도 되겠죠. 대신에 내가 처음에 어떻게 시작할 건지에 대해서 고민을 할 때 그 플랫폼과 자사몰의 장점을 명확하게 구분을 하고 파악한 뒤에 입점하시는 방향이 제 개인적으로는 건강하게 사업을 운영할 수 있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많이 말씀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말씀을 하시는 게 결국에는 사실 플랫폼은 말씀하신 대로 구매를 하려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인 거고, 그럼 자사몰은 어떻게, 그러니까 광고비를 쓴다고 해도 결국에는 구매를 내가 하겠다고 들어온 사람들만큼 좋은 사람들을 끌고 올 수는 없을 거라고 보는데 그걸 어떻게 해결하시는지 궁금해요.
네, 맞습니다.
인스타그램이라는 플랫폼 자체가 구매 목적을 가지고 있는 플랫폼에 들어오는 고객분들의 퀄리티만큼의 그런 트래픽을 끌어모으지 못하겠지만 우리 의류를 구매할 확률이 높은 고객분들에게 그 광고를 노출시킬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인스타그램 AI가 잘 알아서 해결을 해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근데 머신러닝이나 타겟팅 이런 거 믿지 말라고도 하시던데 지금은 또 AI를 믿어보라고 하시면은 어느 쪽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신러닝이랑 타겟팅 같은 경우에는 저희 경험상 설정하지 않았을 때의 구매 효과가 훨씬 더 좋았어서 설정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인스타그램 광고의 그런 구매 전환을 일으키는 그런 광고 효율 같은 거는 다른 플랫폼 대비해서 떨어지지 않는 퀄리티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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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신 뭐 플랫폼들 안에서도 사실은 광고가 존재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그 플랫폼에서 광고를 하는 것보다도 인스타 광고가 더 좋다는 말이신 건가요? 그러니까 플랫폼은 어쨌든 구매를 하겠다고 모인 사람들인데 그들한테도 광고를 내보낼 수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것보다도 그냥 자사몰에서 인스타 광고를 하는 게 더 낫다고 보시는 건가요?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왜냐면은 0.7, 0.8 일반 동대문 쇼핑몰 운영하는 사업자들 대표님들 기준으로는 플랫폼에서 광고비 태우고 그 다음에 플랫폼 수수료를 제외하고 나면은 정말 남는 게 몇천 원이 있다던가 아니면은 역마진이 날 수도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런 것 때문에 내가 매출을 일으키더라도 내 수중에 지갑에 돈이 들어오지 않는 경우들이 너무 많이 있어서
그런데 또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플랫폼에서 시작하면은 매출 좀 더 쉽게 바로 날 수 있는데 자사몰로 하면 사실은 매출이 계속 안 날 수도 있잖아요. 아예. 어차피 이게 일정 수준의 매출이 안 되면은 손해를 본다 치면은 일단 어느 정도의 매출이라도 가져갈 수 있게 플랫폼에서 시작하는 게 더 합리적인 의사결정 아닌가요?
단기적으로 봤을 땐 지금 당장이라도 매출을 나는 방향이 훨씬 더 좋겠죠.
음, 음,
대신에 저희가 사업을 하는 목적 자체가 돈을 벌려고 하는 행위잖아요.
음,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서 돈을 벌 수 있을지 고민을 해야지 지금 당장 매출을 나는 데 있어서 급급해 하시면 안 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가격 비교에서 벗어나야 된다. 사진과 영상 중에서 내가 두 개 다 하기 너무 힘들다.
네.
하나만 집중해야 되면 뭘 해야 돼요? 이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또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하나만 집중하려면 이미지를 해야죠. 네.
어,
그러니까 어찌됐든 이미지에 집중을 안 할 수가 없는 구조잖아요.
왜 그렇죠?
상세 페이지에 이미지를 넣어야 하니까.
음,
그런데 어차피 내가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사진에 조금 더 비중을 두는 게 맞는데, 사실 그렇게 생각하실 거면 그냥 사업을 안 하시는 게 맞다. 그러니까 제가 <laughs> 그러니까 나는 하나만 하고 싶어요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사실 그거는 사업을 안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그래도 뭔가 이 두 개 중에 뭔가 하나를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사진에 더 집중을 하고 난 뒤에 매출을 견인하는 하나의 제품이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제품이 사진이어서 잘 팔렸다, 영상이어서 잘 팔렸다라기보다는 그냥 그 제품군 자체가 주는 영향력이 가장 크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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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제품군을 이미지만 올렸을 때 반응이 좋다라고 하면은 그 제품군은 충분히 영상으로도 디벨롭 해볼 수 있는 제품군이 될 거고.
일단 사진과 영상 따지고 들 거면 사업하지 말아라.
네, 맞습니다.
그래도 고르라면은 사진을 좀 더 집중하고 거기서 영상을 디벨롭 해라.
네.
어,
근데 이게 그러니까 지금 생각이 드는 게 사진 촬영은 무조건 해야 돼서 그냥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건데, 사실 중요도로 따진다고 하면 나 사진만 해 영상만 해 하면 전 영상이거든요.
네.
광고 소재로 기준 잡았을 때.
광고 소재를 기준으로 잡았을 때는
그쵸. 이거는 다른 거죠. 나는 하나만 하고 싶어는 사실 사진이 조금 더 필수적이겠지만 광고 소재를 봤을 때 어떤 게 훨씬 더 효율이 좋아라고 했을 때는 영상이 되겠죠.
음, 그러면은 광고를 쓸 때는 영상이 더 좋다. 근데 사업자가 리소스가 한정적일 때 집중해야 되는 요소는 사진이 맞다.
맞습니다.
결국에는 사업을 잘하기 위해서 사진을 잘하고 추가로 광고에서 매출 효과를 얻어내기 위해서는 결국엔 영상을 해야 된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둘 다 해야 되고 하나에만 집중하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사업을 하지 말아라.
맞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 매출을 견인하는 상품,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히트 상품, 이게 왜 중요한 건지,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발견할 수 있는 것인지.
네. 네. 저는 보통 매출을 견인하는 제품군 하나를 찾으면 2천만 원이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뭐 제품의 단가나 그 시즌에 따라서 조금 더 달라지겠죠.
음, 음,
그 광고 관리자 상에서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보통 메타 광고 관리자 상에서 저희가 자정에 예산이 초기화가 돼서 자정에 예산을 편성을 하는데, 내가 자정에 그 신규 컨텐츠, 신규 제품에다가 15,000원의 예산을 걸어놓는데 다음날 오전에 2개, 3개 정도의 구매가 찍혀 있고 그 카페24 접속 통계를 확인해 봤을 때 실구매까지 이루어져 있다 라고 하면 예산을 우선 높여보라고 합니다.
음, 음,
근데 그 예산을 높였을 때 구매가 계속 따라오고 하루에 제가 제 기준으로는 뭐 15개 이상 찍히게 되면 그거는 매출을 한 시즌 견인할 수 있는 제품군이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높일 때는 얼마나 높여야 되는 건가요?
저는 두 배수씩 높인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제가 뭐 만약에 뭐 15,000원이라고 처음에 예산을 편성한다고 했을 때, 이거는 제가 확인한 시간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어, 음,
제가 만약에 오후 12시에 확인을 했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결국엔 하루에 절반이 들어가 있으니까 내가 편성한 예산에서 절반 정도밖에 이제 예산이 나가지 않아요. 메타 광고 관리자 시스템상.
음,
그렇다 보니까 뭐 그런 경우에는 내가 처음에 15,000원을 편성을 했으니까 30,000원을 편성을 하려면 60,000원으로 올려놔야겠죠.
음.
네, 내가 확인할 때마다 구매당 비용은 유지되면서 구매가 계속 올라오면은 두 배수씩 높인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상품들이 한 시즌 매출을 이끌어 가준다, 이 말씀이신 거죠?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지.
어,
여기서의 또 고려해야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죠. 내가 그 제품을 찾았을 때가 시즌 전반기냐 중반기냐 후반기냐에 따라서 그 제품이 유지될 가능성, 그 다음에 지속이 될 가능성 자체도 조금 달라질 것이고, 그리고 그 제품군이 다른 업체들에서도 많이 지금 판매가 되는 거일 수도 있을 거고, 이런 시장의 영향이나 그 다음에 날씨의 영향이나 터지는 제품의 그런 포텐셜도 크게 상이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겨울용 머플러나 비니나 뭐 패딩 좀 두꺼운 것들이 팔리기 시작한 게 말씀하신 기준에 충족하는 게 뭐 한 1월 중순이다.
겨울용 비니. 네.
늦은 거란 말씀이시죠.
그렇죠.
아,
왜냐면은 사람들이 가장 의류를 소비를 많이 하는 시기는 계절 초반에 많이, 날씨가 딱 바뀌었을 때 그 초반에 많이 소비를 하기 때문에 계절이 끝나가는 시점에 있어서 그 제품이 터졌다라고 해서 그 제품은 꾸준히 지속되기 힘든 게 사실이죠.
음,
네.
근데 이제 또 요즘 같은 시기에 이번에 여름도 사실은 굉장히 길었고 11월까지도 더웠던 걸로 기억하고 계절이 조금씩 밀렸잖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거는 어떻게 판단하고 그 날씨가 뭐 계절이 딱딱딱 이렇게 되는 게 아닌데 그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도 이건 대한민국의 브랜드들이 의류를 내는 시기를 조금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음,
소비자들도 자신의 눈에 뭔가 패딩 제품들이나 겨울 제품군들이 많이 오면 아, 겨울이 왔나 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아, 나도 이제 사야 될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고, 그거에 불을 지피는 게 조금 날씨의 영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추워지면 이제 사고 실제로 더워지면 사고 이런 아,
그쵸. 맞습니다. 그 템포는 사실 기상청도 맞추지 못하잖아요.
음,
<laughs> 그러다 보니까 그냥 그거는 브랜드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판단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음,
브랜드들이 season off sale 하면은 아, 지금 이제 시즌이 끝나가는 시점이구나 로 판단을 하셔도 좋고, 이거는 또 하나의 제 인사이트인데, 겨울은 점점 더 저희가 의류를 마케팅하는 입장에서 짧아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여름이 길어지고 있다 보니까 전전도들 대비해서 이제 여름 제품, 여름 시즌을 어떻게 길게 잘 가져갈 것인가, 프로모션을 어떤 기간, 어떤 주기로 운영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고민을 많이 해보시고 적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 산업이 많이 바뀌고 있는 거네요. 사실 의류는 원래 겨울이 객단가도 높고 많이 파는 매출액을 많이 높일 수 있는 그런 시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오히려 짧아지고 있는 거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지금 브랜드들에서도 겨울 패딩 제품군들 그 재고를 처리하는데 그 재고를 뭔가 사업적으로도 잘 못 풀어가고 있는데, 그 소비자들은 그런 패딩 제품군들 같은 경우에는 또 쇼핑몰보다는 브랜드들을 소비하려고 하는 경향이 강하고, 그런 브랜드들도 패딩을 못 팔고 있으니까 쇼핑몰들이 여기서 취해야 되는 전략은 확실히 바뀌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면은 팀장님이 생각하셨을 때 쇼핑몰에서 잘 팔 수 있는, 팔리는 것과 브랜드에서 잘 팔 수 있는, 팔리는 것들이 다르다는 거네요.
그렇죠. 조금은 더 제품의 품질이나 보증이 되어야 하는 겨울은 저는 스타일이나 그런 부분들도 중요하지만 사실 생존과도 직결이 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렇다 보니까 브랜드들에서 조금 더 소비를 많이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 거고, 저희가 사실 청바지나 이런 걸 했을 때 뭔가 품질을 크게 따지는 고객분들도 계시겠지만 따지지 않는 고객분들이 훨씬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뭔가 품질이나 아니면 뭐 기능성이나 그런 부분들이 중요하지 않은 의류들은 쇼핑몰에서 팔아도 적합한 의류들이고, 뭔가 기능성이나 제품의 품질이나 아니면 퀄리티가 중요해야 하는 그런 의류들은 브랜드가 잘 판매하는 그런 의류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기준은 잘 알겠는데 이걸 찾는 게 왜 중요한 건지를 잘 모르겠어요.
네.
이걸 찾는 걸로 안 하고 다 그렇게 만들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은 그런 사례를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브랜드에서도 그렇고 쇼핑몰에서도 그렇고 결국에는 그렇게 만들지 못하는 이유라는 것이 있거든요. 뭐 노스페이스도 그렇고 뭐 반스도 그렇고 결국에는 그 브랜드를 대표하는 제품군들이 있잖아요. 심지어 많은 의류를 판매하는 유니클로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매출 볼륨이 크게 뛰었던 계기 자체가 후리스하나를 잘 팔면서 그렇게 매출을 성장하게 된 사례들이 전부 다기 때문에 그냥 쇼핑몰도 그냥 같은 의류 사업이라는 관점에서 그렇게 우리 사이트를 대표하는 제품군, 우리 시즌의 매출을 견인하는 제품을 찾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것 같습니다.
팀장님에게 맡기면은 그 매출 언제부터 나요? 제가 매출이 빵원인데 매출이 그래도 뭐 먹고 사는 정도로 벌리려면은 뭐 기간이 얼마 정도 걸릴까요?
네. 이거는 저한테 달려있는 게 아니라 대표님한테 달려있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음,
어떤 쇼핑몰은 광고를 시작하자마자 매출이 나는 쇼핑몰들이 있고요.
음,
어떤 쇼핑몰들은 1년 동안 저희랑 함께해도 매출이 나지 않는 대표님들도 계십니다.
음,
결국에는 저희가 뭔가 어떤 이미지를 이렇게 바꿔보시죠. 그 다음에 보정값은 이렇게 바꿔보시죠. 이런 제품을 사입해보시죠. 이런 가격대로 접근해보시죠. 이런 컨텐츠도 활용해보시죠. 이런 식의 피드백을 드렸을 때 결국에 행동하는 건 그런 것을 직접 변경하는 건 대표님이잖아요.
음.
저희가 피드백은 드릴 수는 있지만 대표님이 실제로 사무실에서 해야 하고 촬영 때 해야 하는 행동 하나하나 찝어드릴 수는 없거든요.
그럼 제가 제 할 몫 열심히 다 잘했어요. 그러면 매출 언제 나요?
이거는 바로 날 수 있습니다. 대신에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건 정말 정말 확실하게 했는지, 고객들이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판단을 하고 그 이미지, 단가 모든 게 맞아 떨어질 수 있게 내 사이트를 구성했는지, 그리고 내가 컨텐츠를 제작했는지에 따라서 매출이 난다 안 난다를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결국에 소비자들이 구매를 마음먹게 만드는 거는 물이 끓는 거랑 조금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는 내가 구매하고 싶어? 안 하고 싶어? 물도 100도씨가 넘어가면 끓고 아래로 떨어지면은 끓지 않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일정 수준의 이미지 감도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다.
음,
결국에는 대표님이 지금 취급하고 있는 의류들을 좋아하는 고객분들이 어떤 컨텐츠를 좋아하고 어떤 이미지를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판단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광고를 돌려야 그 시너지가 나는 거지, 무작정 광고만 돌린다라고 해서 매출이 바로 발생이 되진 않거든요.
음,
내가 언제 매출을 날까, 이거는 평균값이 없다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고객들이 원하는 게 뭔지, 그들이 반응하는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그런 것들을 사실 모르니까 찾아온 거잖아요. 그런 고객들이 원하는 수준, 감도, 뭐 컨텐츠 기획 방향 그런 걸 저한테 어느 정도로 알려주시는 거예요?
네.
피드백을 어떻게 주시나요?
근데 사실 A부터 Z까지 전부 다 관여를 할 수는 있지만 저희가 하진 않습니다.
왜죠?
저희가 직접 가서 촬영을 해드리거나 이미지를 만져드리거나 그럴 수는 없습니다.
음, 음,
뭐 소재 제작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런칭을 하긴 했지만 결국에는 그 본질적인 이미지, 원본 소스 같은 경우에는 대표님이 직접 촬영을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직접 대표님 사무실에 가서 촬영을 해줄 수 있는 그 정도까지의 서비스는 하지 않아서 이런 방향성대로 한번 해보시죠. 대표님들한테 제안을 드릴 수는 있지만 결국에 그걸 행동과 실천으로 옮기셔야 되는 건 대표님이시다.
음,
그 카메라의 구도를 변경하는 것, 그 조명의 각도를 만져보는 것, 그 보정값에 대해서 편집을 하는 것, 그런 것들은 다 직접 하셔야죠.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결국에 사업에도 실력적인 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알려드렸을 때 대표님이 캐치하셔서 대표님도 결국에는 왜 이들이 이렇게 적용하라고 피드백을 줬고 그거를 적용하는 연습을 하셔야 대표님도 의류 쇼핑몰, 의류 사업을 운영하시는 실력이 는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매출 언제 할지는 정하기 나름이라는 거네요.
맞습니다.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행동하기에 달려 있습니다.
답답하게 하지 않고 열심히 <laughs> 해야 되고 대충 하지 않고 효율적으로 해야 되고.
맞습니다. 그래서 그게 궁금하시면은 1시간 동안 무료로, 그리고 성공 사례를 많이 접해봤기 때문에 이 스타일의 고객들이 어떤 감도의 이미지를 좋아하고 그런 부분들을 훨씬 조금 더 잘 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저희가 뭐 모든 업체를 다 성공시키진 않지만 성공 사례가 가장 많은 대행사잖아요.
성공 사례가 가장 많은 그 자신감을 바탕으로 이렇게 하면 된다, 저렇게 하면 된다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훨씬 더 많이 있다.
네, 맞습니다. 네.
유튜브에 많이 질문 댓글 달렸던 것들 성실하게 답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